말라기 선지자 이후 약 사백 년 동안 이스라엘에는 뚜렷한 하나님의 계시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이스라엘은 이방 민족, 특히 로마의 지배를 받으며 살아가게 됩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에 대한 갈망과 소망은 점점 더 커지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 오늘 세례 요한이 등장합니다. 이 세례 요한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회개의 세례를 베풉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삼 장 삼 절 말씀에 보면 요한이 요단강 부근 각처에 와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 세례를 전파하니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세례 요한의 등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신선한 충격과 또는 감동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이들은 세례 요한을 세례 요한에게로 몰려와서 그 세례 요한 전파하는 회개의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백성들 중에는 세례 요한을 메시아로까지 생각하는 사람들도 생겨났습니다. 그래서 오늘 읽은 본문은 유대인들, 특히 바리새인들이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보내어 세례 요한이 정말 누구인지를 알아보게 하는 장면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그 유대인들의 질문에 대한 세례 요한의 답변입니다. 당시 세례 요한은 백성들로부터 정말 광범위한 지지를 얻고 있었습니다. 백성들은 요한이 하나님께로 온 사람인 것은 정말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상황에서 아마 세례 요한 스스로 자신이 구약에 예언되어 온 메시아다라고 이렇게 주장한다고 해도 아마 사람들은 믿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유대인들이 내가 누구냐 묻는 이 질문에 나는 너희가 생각하는, 너희가 상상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라고 이십 절 말씀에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또 엘리야 혹은 그 선지자냐 라고 이렇게 묻자 재차 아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요한에게 내가 엘리야냐라고 물은 이 질문은 말라기 사 장 오 절 말씀의 예언의 말씀의 말씀을 근거로 한 것입니다. 말라기 사 장 오 절 말씀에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이 말씀을 근거로 어, 메시아가 오기 전에 어, 메시아의 오심을 세상에 전하고 사람들로 하여금 메시아를 영접하도록 준비시키고자 엘리야를 다시, 엘리야가 다시 오리라 라고 하는 이 신념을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낙타 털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광야에서 외치는 모습은 이전 아합 왕 때에 활동했던 선지자 엘리야와 비슷한 모습이었기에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아, 그럼 네가 엘리야냐 이렇게 물었을 것입니다. 또 그리고 이어지는 그럼 네가 그 선지자냐 라고 하는 이 질문은 너가 선지자 중 한 사람이냐 이렇게 단순히 세례 요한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인가를 묻는 것이 아닙니다. 이 질문은 신명기 십팔 장 십오 절 말씀에서 모세가 장차 나타날, 나타날 것으로 예언한 한 인물에 대한 예언으로 신명기 십팔 장 십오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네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라고 예언하는 그 예언에서 비롯된 질문입니다. 즉 모세가 이야기한 어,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가 바로 세례 요한 당신입니까? 라고 묻는 것입니다. 사실 모세가 예언한 이, 이 선지자는 바로 메시아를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이미 자신은 그리스도가 아니다 라고 대답한 그 세례 요한의 대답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 번 더 간접적으로 자신을 메시아로 생각하고 있는지 그것을 확인하려고 그렇게 질문하였던 것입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세례 요한을 추궁하듯이 질문하는 이 이유는 그 세례 요한의 가르침이 어, 당시의 가르침과는 전혀 다른 가르침이었고, 그래서 그 전혀 다른 가르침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따르는, 따랐기 때문에, 그래서 혹시 저 사람 세례 요한이 정말 메시아가 아닌가, 이러한 마음이 그들 가운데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기대와는 전혀 다르게 세례 요한의 대답은 분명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난세에 영웅이 난다는 이야기도 있듯이 지금 다시 오실 메시아를 기다리는 이 시대적 배경 속에서 어찌 보면 세례 요한은 영웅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외치는 회개를 외치며 세례를 베풀자 많은 사람들이 요한에게로 몰려들었습니다. 아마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따랐을 것입니다. 어찌 보면 한순간 세례 요한은 스타가 되었고, 또 세상적으로 보면 이러한 기회는 다시 찾아올 수 없는 기회죠. 이러한 상황에서 아마 세례 요한이 스스로 구약에 예언되어 온 내가 메시아다 이렇게 주장한다고 해도 아마 사람들은 믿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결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즉 그는 자기가 그리스도가 아님을 밝히고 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어찌 보면 이것은 당연한 일이죠. 그래서 이것은 쉬운 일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 이유는 모든 사람의 내면에는 명예욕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를 높이고자 자기를 과시하고자 하는 그러한 욕망이 다 있습니다. 또한 어떤 욕구도 있냐면 하나님과 같이 되고자 하는 욕망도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그리고 기회가 주어지면 그 욕구는 고개를 들게 되죠. 창세기, 창세기 삼 장은 죄가 세상에 들어오는 과정을 상세하게 설명합니다. 그래서 창세기 삼 장 일 절 말씀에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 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그래서 창세기 삼 장 오 절 말씀의 이야기로 여자를 유혹합니다. 창세기 삼 장 오 절 말씀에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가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된다는 것이죠. 그 인간의 욕망, 욕심을 잘 알고 있었던 그 뱀은 그 욕망을 자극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인간이 하나님같이 된다 한들 그 일이 가능하겠습니까? 하지만 우리는 늘 우리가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할 수 있을 것 같은 착각에 빠지고 그 착각 속에 살아갑니다. 그래서 늘 그런 유혹에 우리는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상황이나 환경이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할 수 있는 상황이 되면 그 자리를 자기 자신이 아니면 다른 어떤 것으로 대체합니다. 사실 세례 요한도 이 유혹에서 예외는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그는 이러한 유혹을 극복하고 자기의 분량에 충실히 행할 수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 인간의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창조, 창조 질서가 깨어진 것은 물론이고 하나님께서 이 세상 만물을 하나님의 질서로 완벽하고 또 조화롭고 상호 의존, 의존적으로 서로를 어, 향상시키고 또 강화하면서 풍성하고 또 이러한 각종 좋은 이 형용사를 다 붙여도 모자랄 정도로 완벽하게 이 땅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인간의 욕망과 욕심, 그 죄된 마음으로 이 완벽한 창조가 깨어졌습니다.
이 성경의 창조의, 창조의 모든 부분이 어, 이루는 이 완벽하고 조화로운 상호 의존을 설명하는 히브리어 단어가 샬롬입니다. 우리는 이 단어를 흔히 평화롭고 어려움이 없고 평안한 상태를 뜻한다고 알고 있지만 사실 이 샬롬은 그보다 훨씬 더 크고 넓은 의미를 담고 있는 단어입니다. 이 샬롬은 하나님의 완전함, 온전하심, 그리고 창조의 충만함과 이 조화로운 상태, 이것을 바로 우리가 샬롬이라고 하는데, 하지만 인간의 죄로 인해서 이 샬롬은 깨어졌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땅은 저주를 받고 어떻게 되냐면 각종 전쟁과 범죄와 폭력, 질병, 기근, 자연재해와 죽음의 문제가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십이 장 이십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두로와 시돈 사람들이 헤롯 왕을 높이며 마치 헤롯을 신인 것처럼 신격화하여 높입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말씀에 헤롯이 날을 택하여 왕복을 입고 단상에 앉아 백성에게 연설하니 백성들이 크게 부르짖되 이것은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하거늘. 헤롯의 연설을 들은 백성들이 헤롯의 소리가 마치 신의 소리다 라고 하면서 헤롯을 신처럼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러자 그때 헤롯은 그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않고 스스로 취하게 됩니다. 그 결과 사도행전 십이 장 이십삼 절 말씀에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리지 아니하므로 주의 사자가 곧 친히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하나님보다 자신을 높이며 마치 자신이 신인 것처럼 행동했던 헤롯은 하나님의 심판을 면치 못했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여 세워진 모든 권세들과 교만함과 거짓은, 그래서 그 위에 세워진 모든 것들의 마지막 날은, 마지막 때는 하나님의 심판과 멸망임을 우리는 지난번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통해서 이미 확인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는 그저 나쁜 짓을 하는 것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죄라는 것은 하나님의 자리에 다른 좋은 것 혹은 자기 자신을 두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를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오직 한 분 주님을 더욱더 사랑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 전체의 방향을 바꾸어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그렇게 살기로 작정하고 하나님께 집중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의 인기가 더 올라가고 자신을 높일 수 있는 상황에서도 세례 요한은 자신의 본분을 알고 하나님 앞에 겸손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요한복음 어, 요한복음 일 장 이십삼 절 말씀처럼 자신이 누구인지를 밝히는데, 우리 어, 요한복음 일 장 이십삼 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하니라. 아멘. 세례 요한은 자신을 선지자 이사야가 예언한 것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라고 소개합니다. 그 자신은 그리스도가 아니고 그분의 길을 예비하도록 앞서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라는 사실을 세례 요한은 분명하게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은 자신을 이십칠 절 말씀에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라고 고백합니다. 우리는 오늘 세례 요한과 같이 성도의 본문을 바로 알고 늘 겸손함으로 주님의 길을 예비하는 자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성도가 해야 할 사명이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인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세례 요한의 고백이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한다. 이 놀라운 고백이 우리의 고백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주님 앞에 설 수조차 없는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녀 삼으시고 자신의 아들을 내어주심으로 그 구속의 은혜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존재가 된 사람들입니다. 이 놀라운 사랑을 받은 우리가 늘 주님 앞에 겸손하게 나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은혜는 여기서 끝이 아니죠. 더 감사한 것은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하나님 앞에 설 수도 없는 존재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많은 사람들 중에 우리를 먼저 택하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하셨고 주님의 자녀를 삼아 주셨습니다. 이렇게 하신 이유는 우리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시게 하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복음을 먼저 알고 믿고 믿게 하셨고 또 주님의 사랑을 먼저 받은 사람들이기에 아직 그 복음과 사랑을 모르는 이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사명, 어, 그 사랑을 전해야 할 의무와 사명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 그 일을 이루어 가시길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가지고 이 땅 가운데 사랑을 전하며 살기 원하십니다. 그리고 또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길 원하십니다. 그래서 먼저 사랑하고 먼저 용서하고 배려하고 이해하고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길 원하십니다. 이렇게 우리가 이 땅 가운데 그리스도의 성도답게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며 살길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그 주님의 사랑을 가지고 남들과 이웃과 오늘도 만나는 많은 사람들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모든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사 장 십이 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을 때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예수님이 정말 살아있는, 살아있다면 그 살아있는 증거를 보여달라. 여러분, 그럴 때 우리는 이 요한일서 사 장 십이 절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지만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그 사랑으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 것을 알게 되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며 온전히 그 사랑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사랑해야 합니다. 먼저 사랑하고 또 사랑해야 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사명을 주신 줄 믿습니다. 오늘 세례 요한이 자신의 본분을 깨닫고 겸손하게 그 자신의 사명을 감당했던 것과 같이 우리도 우리의 사명 서로 사랑하며 이해하고 용납하며 나아가 우리 모든 성도들 그렇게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샬롬의 은혜를 이 땅 가운데 다시 회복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사랑과 은혜에 감사하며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말씀을 늘 우리의 삶의 등불 삼아 그 빛을 따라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그 사랑을 나만 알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랑을 모르는 자들에게 전할 수 있는 그러한 넉넉한 사랑의 마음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땅에서 주님께서 주신 그 사명을 잘 감당하며 주님께서 주신 그 샬롬의 은혜를 다시금 회복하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주님을 기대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